오늘은 대체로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겠는데요. 차차 흐려지면서 밤부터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또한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서 시설물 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고요. 낮에는 내륙을 중심으로 이십오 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아서 덥게도 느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대체로 구름이 많다가 차차 흐려져 제주도에 밤부터 비가 내리겠고요. 밤 사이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으니 가벼운 우산을 꼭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침에는 팔 도까지 보이는 곳이 있어 조금 쌀쌀하겠고요. 낮 최고 기온 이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덥게 느낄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니까요. 얇은 겉옷 하나 꼭 챙겨주셔야겠고요. 한편 오늘 오전까지는 중부지방, 전라 서해안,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 시설물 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이 잦을 전망이어서 우산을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요. 내리는 비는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중부지방과 전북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 다시 월요일에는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예상되고 대부분의 지역에서 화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납세자를 위해 종합소득세 신고기간 연장이 한시적으로 허용됩니다. 다만 종합소득세 신고기간 연장은 특히 특별재난지역 및 피해 납세자 한해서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